우와! 자, 그리고 킬라바트위스트 아낌없이 던지고 갑니다. 자, 그리고 혹시나 킬라바트위스트 던졌는데 모기가 왜 계속 나오냐 라고 하신다면 이미 나와있는 성충 모기가 돌아다니는 거고요. 이 킬라바트위스트는 모기 유충을 잡는 겁니다. 유충이 탈피할 때 탈피를 못하게 해서 잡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참 굉장한 약입니다. 변신을 막는 거잖아요. 변신할 때는 아무도 안 건드리는데 이 킬라바트위스트는 건듭니다. 쩔템 수고한다. <laughs> 와, 장구벌레 봐. 자, 장구벌레 엄청나죠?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킬라바트위스트는 수용성이라서 가정에서 쓰실 때는 그냥 변기에 넣고 내리시면 됩니다. 장구벌레가 많이 있었던 쪽으로 가볼게요. 그러니까 여기 들어올 때 모기가 피어 올랐거든요. 피어 오르지 않습니다. 여기 장구벌레 오지게 많았죠? 약 던진 거 기억하시죠? 지금 살아있는 장구벌레는 보이지 않고요. 자, 한 차례 방역을 제가 또 해드렸는데요. 거의 대부분 다 잡았습니다. 오지게 잡아드렸다. 이상 고맙습니다.